4월 18일 금요일, 오늘 성금요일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3절에서 41절, 예수의 십자가 대속 은혜의 보좌가 열리다. 오늘 QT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성금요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날을 기념하고 또 기독교 신앙 전통과 예전 중에 중요하게 여기는 날 중에 한 날입니다. 오늘이 왜 중요한가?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통을 다 견디시고 그곳에서 숨을 거두시면서 우리를 위해 거룩한 산 제물이 되셨고 그 결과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념하기에 십자가에 달리신 이날을 우리가 생각해보고 또 경건한 가운데 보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라는 기록이 나오는데요. 이것은 온 땅 가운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시는 걸 이 피조세계 모두가 함께 슬퍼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제6시는 12시를 가리키고요. 12시 정오부터 오후 3시가 될 때까지 땅에 어둠이 임했다, 흑암이 임했다. 이러면서 정말 이 천지가 변하는 이런 징조는 사실 인간의 이성이나 과학으로 해석하기 어려운 영역이죠. 이것이 일식이었는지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날, 그 순간, 그 골고다 언덕 가운데 빛을 거두시고 온 천하 만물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함께 슬퍼하였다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이렇게 계시로 주신 현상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어두운 가운데 예수님이 크게 소리를 지르셨다라고 하며 이 마가복음만큼은 가상칠언에서 한 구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은 예수님이 그냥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시편 22편 1절을 보면 다윗이 임종하기 직전에 숨을 거두기 직전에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기도의 한 구절입니다. 엘로이 엘로이 라마 사박다니. 이것을 아람어 표음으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기록했는데 시편 22편 1절을 봐도 동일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나를 멀리 두지 마옵소서 라는 다윗의 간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고 그 처절한 고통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예수님의 연약함이나 하나님이 예수님을 버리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감당하게 하셨다, 그때 아무 도움도 주지 않으셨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예수님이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의 아들이셨기 때문에 또 신이셨기 때문에 참 신이고 참 인간이신 그 예수님께서 신적인 권능으로 고통도 제하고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에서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이 그 고통 가운데, 너무나 아프고 견디기 힘든 고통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부르짖으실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십자가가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올바른 깨달음을 주는 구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거룩, 용서, 구원을 넘어서서 그 본질의 의미가 고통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 교회의 가장 높은 곳에 십자가를 세웁니까? 왜 교회를 나타내고자 할 때 항상 그 앞에 십자가가 들어갑니까? 우리가 이 처절한 고통 가운데서, 처절한 고독 가운데서 하나님 도와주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그 순간 침묵하시며 그 십자가를 온전히 예수님께서 홀로 감당하셨어야 된다. 즉, 이 십자가 희생 위에 세워진 교회는 단순히 사람들의 모임이거나 종교 활동이 아니라 십자가 희생으로 세워진 그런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이는 곳이다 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 십자가는 교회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가장 저주받은 상징에서 가장 복된 상징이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는 예수님의 고통, 고독, 고난, 정말 그 울부짖는 그 아픔을 기록하고 있기에 우리가 십자가가 단순히 멋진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이 됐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부르짖으시는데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비아냥거립니다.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분별력이 없다라는 것이 이렇게 참 슬픈 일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아픔을 토로하고 계신데 그것을 비아냥거리면서 보고 있는 분은 뭐라고 합니까? 제대로 듣지도 않았어요. 이것이 문제입니다. 주님은 하나님, 하나님 불렀는데 저 엘리야 선지자를 부른다 라고 하기도 하고요. 여전히 예수님께 조롱과 멸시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곳에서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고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해면에 오늘날 스펀지 같은 것이죠. 신포도주 <clears throat> 그때 한 사람이 달려가 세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 끼어 마시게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스폰지 같은 곳에 당시 물처럼 마시던 포도주를, 신포도주를 10개 물과 희석해서 달걀이나 다른 것들을 섞어서 마시던 그런 일상적인 음료였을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 마시게 하실 수 있도록 갈대에 끼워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것이 선한 행동이 아니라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것만으로 우월감을 가지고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예수님이 과연 엘리야의 구원을 받는지 우리가 지켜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니라. 이것이 일반적인 죄수들의 죽음과 달랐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죄수들은 끝까지 어떻게 하면 내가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구걸하듯이 신음하면서 고통 가운데 죽어갔는데 예수님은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지르시는 걸 신호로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성소의 휘장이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했던 그 거룩한 공간을 구분했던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집니다. 만약 그 성소를 가리고 성전 안에 있던 성소를 가리고 있던 휘장을 사람이 찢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밑에서 잡아뜯어서 위로 올라가야 됐을 겁니다. 그런데 마치 하나님이 더 이상 이제 이 거룩한 공간은 특별한 일부의 선택된 민족의 공간이 아니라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상징처럼 그리고 그런 사건처럼 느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위에서부터 휘장이 아래로 찢으셨다. 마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휘장을 찢으시고 장소는 거룩하게 구별했을지 모르나 거룩한 삶을 살지 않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더 이상 너희들만이 선택된 민족이 아니다. 이 자리만이 구별된 거룩한 장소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소의 휘장이 찢어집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됩니까? 지성소로 나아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일이 하나님 그 거룩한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이 처절한 고통 가운데, 고독 가운데 숨을 거두셨던 십자가가 있었기에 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은혜의 자리가 허락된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숨지심을 보면서 이방인이 증거합니다. 그 당시 치안과 질서 유지와 이 모든 과정을 책임졌던 로마의 백부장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결국 유대인들이 엘리야를 찾는다. 그리고 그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죽었다라고 조롱했던 것과는 다르게 백부장, 이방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동일한 본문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다라고 얘기합니까? 무덤이 열리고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하늘이 어둡게 가려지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정말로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다. 그것을 지켜보고 있던 로마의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 여기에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도 계셨고 막달라 마리아도 있었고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다. 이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 계실 때 따르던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이 많이 있었더라. 즉 주님의 말씀에 사로잡혀서 또 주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모여들었던 자들 중에 여자들이 있었더라. 특별히 이 여성들에 대해서 기록한 것은 이유가 있죠. 당시의 모든 역사와 사건의 중심들은 남성 위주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여자, 어린아이들, 소외되고 또 사람으로 인정받지도 못하고 제대로 말 한마디 할 수 없는 자들에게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이 소중한 사람이라는 걸 깨닫게 하셨고 또 특별히 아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그 아이와 같지 않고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했던 여인들은 예수님이 이 신성모독과 반란의 혐의로 십자가로 처형되실 때 그곳에서 지켜봤다. 제자들이 도망치고 숨어서 보던 것과는 사뭇 대조적인 모습입니다. 즉 사람들은 어떤 출신 성분이나 배경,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사회적 지위로 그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고 그 사람들에게 어떤 역할을 부여하는데 예수님과 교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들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 십자가 사건에 가장 끝까지 제대로 목격했던 증인이요. 어떻게 보면 공생애 사면했던 제자들보다도 더 예수님께 사랑한다 고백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모든 과정을 잘 생생하게 기록할 수 있었던 증인으로 남겨진 것이 여인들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귀한 은혜 가운데 있는지, 이것이 당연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화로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물론 대한민국은 휴전 중에 있지만 누가 전쟁을 생각하겠습니까? 이 평화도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공기와 물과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환경이 당연한 듯 느껴지지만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경북 지역의 산불을 보면서 무엇을 느끼게 됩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당연했던 일상을 하루아침에 화마가 삼켜서 잿더미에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고 이 절망 속에 갇혀지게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홍수나 수해로 인해서 모든 것을 잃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하루아침에 아침에 인사하고 나갔는데 사고로 인해서 영영 보지 못하게 되는 가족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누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일들이 사실은 당연하지 않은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기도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 찬양하는 것이 당연하다고요? 아닙니다. 십자가가 있었기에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하실 수만 있으면 나를 구해 주시옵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했던 예수님의 처절한 고통과 외침 가운데 이루어지신 그 십자가 사건이 있었기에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당연한 것입니다. 성금요일을 보내면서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셨는지 그 독생자를 침묵하시면서 십자가를 감당할 수밖에 감당하시도록 지켜보셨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또 십자가 위에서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 울부짖었던 예수님의 고통은 얼마나 큰 것이었을까? 그리고 부활의 소망으로 오셔서 다시금 부활하신 몸으로 제자들을 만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될 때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모두 당연한 것이 아니라 십자가라는 놀라운 희생과 사랑에 세워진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용 관찰 한번 보겠습니다. 1번 예수님께서는 제9시에 십자가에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원래 발음은 엘로이 엘로이 라마 사바크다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늘이 어두워졌고요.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3번 연구와 묵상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순간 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더 이상 지성소는 특별한 사람만 특별한 날에 들어가는 구별된 거룩한 장소가 아니라 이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느낀 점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언제든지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게 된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다. 무엇을 느낍니까? 앞서 말씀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다. 놀라운 사랑과 희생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결단과 적용입니다. 최근 예배의 감격을 잃고 형식적인 예배 생활을 한 적은 언제입니까? 예배 자리에 나아가 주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를 하기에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순직하신 분들을 기념하는 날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얼마 전에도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바다 위에서 죽어간 젊은 청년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이 나라의 평화가 당연한 것이겠습니까? 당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안전하게 살아가는 오늘이 당연하겠습니까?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전기와 같은 것들, 이 환경들, 모든 것은 누군가의 헌신과 희생 가운데 지켜지고 있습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 당연합니까? 그냥 할 수 있으니까 모여서 좋은 노래를 부르고 좋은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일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감격이 없이는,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가 없이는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귀하고 값어치 있는 것을 선물로 받았는가를 생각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당연한 것이 아니라 가장 큰 선물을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는 날, 오늘 하루도 경건하게 보내시고 또 저녁에 기도하는 자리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